랄라 english 채널 스테파니입니다. 오늘은 쉽고 재밌고 부담 없이 시작하는 영어 회화 시작반. 시작반이지만 일 년 정도 됐어요. 그래서 일 단계가 지금 끝나가는 중입니다. 어, 일 반 강의와 이 반 강의 함께 올라가는데 어, 오늘은 지금은 이 반 강의고요. 오늘 이제 일 반 강의도 같이 올라갔어요. 그래서 이 반 강의는 오늘이 마지막 날입니다. 그래서 일 반 강의와 이 반 강의 중에서 이 반 강의가 먼저 끝나요. 오늘 마지막 날 일 반 강의는 조금 남았고요. 많이 남지도 않았습니다. 이 반 강의 마지막인데요. 이 반 강의 끝나면 어디로 가야 되는지, 무엇을 계속 하셔야 되는지 강의 이거 끝 무렵에 상세하게 오리엔테이션 설명 드릴게요. 네, 오늘은 할 게 <laughs> 많아서 예, 마지막 날이 조금 예, 좀 빡센 건 아니지만 예, 그래도 네, 그래서 이걸 먼저 예, 수업을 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 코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What did you look like? You가 주어죠. 당신은 무엇처럼, look like가요. 뒤에 것처럼 보이다요. 뭐뭐처럼 보이다. 그 like, like의 에, 목적어는 what이었어요. what. 그런데 의문사니까 맨 앞으로 갔죠. 그래서 무엇처럼 보였나? 당신은 무엇처럼 보였습니까? 즉 어떻게 생겼느냐? 외모가 어땠느냐를 이렇게 물어봅니다. 당신은 무엇처럼 보였느냐? Like 뭐뭐처럼 look 보이다 이렇게 되죠. 그래서 어, 무엇처럼 like what이었는데 what이 의문사는 항상 문장 맨 앞에 와야 돼요. 그래서 맨 앞으로 갔습니다. 그래서 당신은 무엇처럼 보였습니까? 어떻게 생겼었나요? 과거에 어렸을 때 물어보는 거예요. I was pretty. 나는 예뻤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이제 남자분은 pretty 하면 안 되죠. 남자분은 handsome 뭐 이렇게 네 쓰겠죠. 네, 그래서 Were you tall? 당신은 키가 컸습니까? 네, 맞습니다. 아니면 No, I wasn't 하면 되죠. Was not의 줄임말 wasn't 하면 되고요. 어, were you thin? Thin은 날씬한 이런 뜻이에요. 당신은 날씬했습니까? 아니, 그렇지 않았어요. No, I wasn't. 날씬했으면 yes, I was가 되겠죠. Are you pretty? 당신은 예뻤습니까? 네, 그랬습니다. 비동사를 물으면 비동사로 대답해요. Were you pretty? 그런데 yes, I did. 그러면 틀립니다. 네. 당신은 잘생겼습니까? 이거 남자한테 묻는 거죠. 아니요. 아니, <laughs> 그렇지 못했습니다. 이건 그냥 yes, no로 제가 대충 섞어 쓴 거예요. 진짜 진실은 아닙니다. 그래서 본인한테 맞게 대답하시면 됩니다. No, I wasn't. 아니었습니다. 뭐 그렇게 잘생긴 편은 아니었다 라고 대답하는 거죠. Were you cute? Cute는 깜찍한, 귀여운 이런 뜻이죠. 깜찍했습니까? 귀여웠습니까? 네, 그랬습니다. 가 되죠. Yes, I was 다음에 생략된 건 똑같은 cute니까, 똑같으니까 생략해버린 겁니다. Do, did you have? 당신은 curly 하면은 곱슬곱슬한, 곱슬의 머리니까 곱슬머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curly, curly, curly. 우리도 뭐 curl을 만다 이러죠. 그게 curl, curl이잖아요. y를 붙여서 형용사가 됐어요. 그래서 곱슬곱슬한 머리를 갖고 있었습니까? 머리가 곱슬이었나? 라고 묻는 거죠. 아니, 그렇지 않았어요. Did를 물어봐서 did로 대답하죠. 그래서 did를 물어봤는데 No, I wasn't. 그럼 틀립니다. 예, did not의 줄임말 didn't, didn't 이렇게 되죠. t는 많이 들리지 않아요. 그래서 didn't 하지 않고 didn't, didn't, didn't 하고 넘어갑니다. Did you have straight hair? Straight는 어, 똑바른이죠. 직선의, 그러니까 직모를 갖고 있었느냐 이 말이죠. 직선의 머리카락을 갖고 있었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직모였으면 yes, I did 으로 대답하면 되는 거죠. 본인에 맞게 대답하시면 됩니다. Did you have long hair? 긴 머리를 갖고 있었나? 아니요. 어, 어, dimple 하면요. 보조개가 됩니다. Dimpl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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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mples. 보조개입니다. 보조개들을 갖고 있었습니까? 네, 있었습니다. Freckles 하면은 주근깨예요. Freckles, freckles, freckles. 주근깨가 있었습니까? 아니요, 없었습니다. 그래서 네, 넘어가 봅니다. 그래서 막간을 이용해서 좋아요를 꾹 누르는 타임입니다. 좋아요 꾹 누르시고요. 오늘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강의 끝에 이 반 끝나면 어디로 가야 되는지 설명을 드립니다. 네, 끝까지 잘 듣고, 네, 설명은 뭐 쉬워서 잘 안 들으시는 분도 뭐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오리엔테이션을 꼭 들으셔야지 그 다음 코스를 밟아갈 수 있습니다. Did you have many friends? 많은 친구들을 갖고 있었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Friends 하지 않고 friends, friends, friends. 드는 발음은 하는데 튀지 않습니다. 그래서 friends 하지 않고 friends, friends 이렇게 되죠. What did you do? 당신은 with your friends, 당신의 친구들과 함께, with 뒤에 거와 함께 무엇을 했습니까? 나는 그들과 함께 놀았습니다가 되죠. Played. 네. What games? 어떤 게임들을, 게임들을 꾸미는 거죠. What이. 당신은 어떤 게임들을 하고 놀았습니까? 죠. 어떤 게임들을 했느냐? 죠. Play game 하면 게임을 하다죠. 어떤 놀이를 했습니까? 나는 hide and seek이 뭐죠? 술래잡기가 되죠. Hide 숨다, 그리고 seek 찾다. 그러니까는 술래잡기와 그리고 많은 다른 경기들을, 게임들을 했습니다. 놀이들을 했습니다가 되죠. Did you like school? 당신은 학교를 좋아했습니까? 네, 좋아했습니다. 싫었으면 no, I didn't 하게 됐죠. 보통은 다 좋아하시죠? 그 다음에 like school 하지 않고 like school. 여기 스타카토 있어요. Like school, like school, like school. School보단 school이 좋아요. School, school, school. 그래서 경음화, 된소리화가 되죠. School보다 school, school, school. Did you like school? Did you 아니고 did you로 국의 음화, 부드러운 발음이 되죠. Did you 아니고 did you? Did you like schoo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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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기를 따닥 치시면 십 초 앞으로 갑니다. 따라하시고 따닥 따라하시고 곱하기 여섯 번 정도는 느긋하게 느긋하게 따라해 보시는 거예요. 뭐 이거 안 따라한다고 인생 그렇게 시간 많이 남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요만큼은 투자하세요. Who was your, who가 좋아요. 누가 당신의 좋아하는 선생님이었습니까? 어떤 선생님을 가장 좋아, 좋아했느냐 이 말이죠. 누가 당신의 좋아하는, 당신이 좋아하는 선생님이었느냐? 나의 좋아하는 선생님은 음악 선생님이었습니다가 됐죠. Why? 왜 그러느냐가 되죠. Why는 의문사예요. 의문사 있는 의문 끝이 내려가요. Why? 아니고 why.
Why? 끝이 내려갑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거, 네, 이건 중요합니다. Why를 물어보면 무조건 because로 대답, 대답합니다. 그래서 어, because가 무슨 뜻이냐? 뭐뭐 하기 때문에, 뒤에 거 하기 때문에거든요. 뒤에 거 하기 때문에는 for도 있고, since도 있고, 뭐뭐 하기 때문에, as도 뭐뭐 하기 때문에, 뭐 이렇게 있어요. 그런데 요거 세 개는 why를 물어볼 때 이렇게 세 개는 안 쓰고 because로만 대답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랬느냐? 왜냐하면요, 그분이 잘생기셨거든요. He was handsome 이렇게 되죠. handsome 하지 않고 handsome, handsome. 드가 묻힙니다. 묵음은 아니지만 잘 들리지 않습니다. handsome 하지 않고 handsome, handsome. Who, what was your favorite? 당신의 좋아하는 favorite, 좋아하는, 가장 좋아하는 subject, 과목은 무엇이었습니까? 가 되죠. Subjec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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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ubject. 과목, subject, 주제도 되고요. Subject, subject, subject. 네, 여기를 따닥 치고 따라가서 예, 십 초 따라하시고 따닥 따라하시고 곱하기 여섯 번 정도 따라하세요. 내 입에 익을 때까지. 나의 좋아하는 과목은 영어였습니다. Why? 왜 그랬습니까? 뒤는 내려간다 그랬죠? 의문사, 의문사 있는 의문은 끝을 내려 읽는다. Because, why를 물으면 무조건 because로 대답한다. 어, 왜냐하면 내가 American, 미국의 popular songs, 대중음악이죠. 대중음악을 좋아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에서 팝송 팝송 하는 거 있죠? 예, 팝송이 바로 American Popular Songs입니다. 미국의 대중음악이죠. Popular, 인기 있는 대중의. 그래서 미국의 대중의 음악, 미국의 인기 있는 노래들이 팝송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American 팝송이라고 하죠. 네, 넘어가였죠? 네, 여기까지가 오늘 끝이에요. 어, what did you do in your spare? Spare는요, 여분의, 시간이 남으면 이 말이죠. 여분의 시간에는 무엇을 했습니까? 나는 책을 읽었다. 읽었다가 과거죠. 읽었다. Read, read, read에서 두 번째 겁니다. Read, 읽다. 과거는 똑같아요. Read, read, read. 발음은 달라져요. Read, read, read. 이건 두 번째 거, 읽었다죠. 읽다, 읽었다, 읽혀진 이런 뜻이거든요. 두 번째 겁니다. 과거입니다. 어, 과거 지금 어렸을 때 물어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나는 책들을 읽었습니다. I read books가 되죠. Did you have a hobby? 당신은 hobby, 어, 취미를 갖고 있었습니까? 네, 그랬습니다. Did로 물었어. Did로 대답하죠? Wasn't, was로 대답하는 거 아니죠. 당신은 스포츠, 운동 경기를 했습니까? 그래서 야구하고 축구하는 거는 do sports 아니고 play sports예요. Play baseball, play football, 어, play soccer죠, soccer. 네, 이렇게 하죠. No, I didn't. 아, 아니요, 그렇지 않았어요. Who was? 누가 당신의 좋아하는 영웅이었습니까? 나의 좋아하는 영웅은 이순신이었습니다. How old were you? How old는 몇 살이라고 물어보는 거죠.
Old는 나이가 든, how는 원래 어떻게지만 뒤에 걸 꾸밀 때에는 어떻게 나이 드니 아니라 얼마나로 바뀌어요. 얼마나 나이가 들었느냐, 몇 살이었느냐를 물어볼 때 예, how old를 물어봅니다. 당신은 몇 살 were 이었습니까? 당신이 began to 뭐뭐 하기를 시작하다죠. 이야기하기를 시작했을 때, 즉 말 터질 때 말이죠. 말하기 시작했을 때, when은 뒤에 거 할 때입니다. 그래서 당신이 말하기 시작했을 때는 몇 살이었습니까? I was one year old. 한 살이었습니다. 내가 말하기 시작했을 때, 말을 시작했을 때 이 말이 되는 거죠. Begin의 과거 began이 되는 거고요. Begin to, 뭐뭐 하기 시작하다. Start to나 똑같아요. 그래서 started to랑 같은 뜻이죠. 네. When you started to talk 해도 같은 뜻이라는 겁니다. 네. 그 다음에 또 조심하실 건 만약에 내가 서른 살이다 그러면 I am thirty years old가 되잖아요. 네. 이거는 삼십 년이 복수이기 때문에 years old예요. 근데 한 살은 복수가 아니죠. 한 살은 복수가 아니라 그냥 year예요. year old, one year old 하죠. years는 아니죠. 하나이기 때문에 단수이기 때문에 one year old가 된다. 여기 s가 안 붙는다는 거. 네, 그래서 한 살이었습니다. 그래서 만, 만으로 요즘 나이가 바뀌어가지고, 네, 그리고 또 외국인한테는 그들은 만으로 쓰기 때문에 네, one year old 이렇게 쓰죠. 한국 예전 한국 나이라면 two years old가 되겠죠. What were your first words? 이게 주어죠. 당신의 첫 번째 단어들은 무엇이었습니까? 그러니까 제일 먼저 말을 네, 말이 틀 때 첫 번째 이제 아빠를 먼저 하는 애들이 있고 엄마를 먼저 하는, 보통 이제 엄마를 먼저 하지만, 네, 그래서 나의 첫 번째 단어들은 엄마와 아빠였습니다. 이렇게 대답했지만 어, 엄마를 먼저 말한 사람은 my first word, word가 되죠. 그러면요, 단어가 네, 한 단어니까 my first word was가 되죠. Was mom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엄마를 먼저 얘기한 사람, 아빠를 먼저 네, 말을 뜬 사람은 my first word was dad 이렇게 되겠죠. 근데 여기선 그냥 복수를 물어서 복수로 대답했습니다. 네. 어, 그 다음에 words 하지 않고 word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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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rds 이렇게 되죠. words, words. 네, words하고 세 개 있죠. 세 개. 네, 세 개들하고 발음이 구분하기 참 힘들어요. words, words, words. L 있으니까 R 하고 L 하고 딱 혀가 천장에 붙는 거예요. Words. 얘는 꾸부리다 말고 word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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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rds. 언뜻 들어서는 비슷합니다. 그래서 words 하지 않고 words, words. 드가 발음이 좀 묻혀서 예, 튀지 않는다는 것. Words 하지 않고 words, words, words. 네, 카드가 여러 장 있을 때에도 cards 하지 않죠. cards, cards 하듯이 words, cards, words, words 이렇게. 네.
넘어가고요. 네, How old were you when you began to walk? 걷기 시작했을 때에는 when 뒤에 거 할 때 몇 살이었습니까? 한 살이었다고 대답한 거죠. When I began to walk. How old were you when you started school? Start가 시작하다. Started. 그러니까 학교를 시작했을 때, 즉 입학했을 때죠. When이 뒤에 거 할 때, 입학했을 때에는 몇 살이었습니까? 일곱 살이었다. 내가 학교를 시작할 때 이렇게 되죠. Started인데, started인데 여기 있죠. Started인데 started 하고 tid 하지 않고 tid 하고 스타카토 있어요. 그 다음에 started가 started으로 약화되죠. Started, started. R이 있어서 꾸불이죠. Started, started. 그리고 이거는 경음화돼요. Star 아니고 star, star 이렇게 되죠. Starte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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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arted school. 얘도 경음화, 얘도 경음화. 그래서 started school 이렇게 돼요. Started school 이보다는 started school, started school. When you started schoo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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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en you started school. 네. 그래서 여기를 따닥 치시면 십 초 앞으로 가요. 따라하시고 따닥 따라하시고 곱하기 여섯 번 정도. 네. 경음화가 들어간 된소리화 들어간 발음을 고급 발음, 고급 발음을 한 일 분 정도만 연습하셔도 그때그때 쌓아나가면 내 발음이 됩니다. 그래서 내 발음이 잘 될 때 귀가 뚫립니다, 여러분. 네. 어, 넘어가죠. How old were you? 왜, 어, 일곱 살이었다 했죠? 네. When you go on a date예요. Go의 과거 went잖아요. 네, 이건 중요해서라기보다 전부 파란색이라 보기 네, go on a date예요. 네, 뭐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니지만 빨간색 잘 안 보여서 빨간색 씁니다. Go on a date 하면은 데이트하다, 데이트하다입니다. on이 뭐뭐 위에서지만 원래는 여기서는 이제 목적입니다. 뭐뭐를 목적으로, 데이트를 목적으로 가다. 그래서 go on a date. 소풍 가다도 go on a picnic이에요. 예, 그래서 on이 목적입니다. 피크닉 차 가다 이렇게 돼서 go on a date. 데이트하러 가다 go on a date예요. 과거니까 went on a date인데 a 대신에 뭘 썼어요? Your, my를 쓴 거죠. 예, 소유격은 a랑 같이 올 수 없어요. A, my, the, my 안 됩니다. 안 됩니다. 그래서 a 대신에 my를 쓰고 네. 그래서 당신이 when이 뭐뭐 할 때, 당신이 당신의 첫 번째 데이트를 나갔을 때, 데이트를 했을 때가 몇 살이었습니까? 어, when I went on my first date. 내가 첫 번째 데이트 했을 때에는 스무 살이었다. 이렇게 되죠. 네. Seven도 복수니까 years, twenty years 복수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네. 그 다음에 went on 해도 되고요. Went on, went on 해도 되고 빨리 하면 went on, went on, went on, went on 이렇게 돼요. Went on your first dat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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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ent on your first date. 둘 다 됩니다. 네, 그래서 따닥해서 따라하시고 따닥 따라하시고 곱하기 여섯 번 따라해 보세요. 네, 그래서 대망의 <laughs> 대망의 예, 어, 긴 코스입니다. 긴 코스가 끝났습니다. 짝짝짝짝 여러분. 네, 진짜 대단하십니다. 그래서 일 년 끝내셔서 어, 이 반이 끝났습니다. 자, 기초과정, 기초과정, 기초과정이 랄라 english 일 반 과정하고 이 반 과정을 같이 시-, 같은 날 시작해서 이 반이 먼저 끝났습니다. 그럼 이제 일 반을 계속 하셔야 돼요. 그동안에 계속 하시면서 이 반은 뭘로 넘어가느냐? 이제 뭐, 어, 아직도 기초입니다. 이제 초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초급에서 기초 과정이 있고 진짜 초급 과정이 있는 거죠. 예, 초급 과정이 이제 이 반이 되면은 에이유, 이 반 끝나면 에이유, 영어 대화입니다. 예, 재생 목록에서 에이유를 찾으셔서 일 번부터 클릭하셔서 똑같이 이렇게 외우시는 거예요. 설명 듣고 외우고 설명 듣고 외우고 에이유하고 어, 일기하고 이제 일 반도 끝나면은 이제 넘어오는 거죠. 일 위로. 그래서 일기, 영어 일기요. 예, 다이어리 있죠. 일기도 제가 설명하고 이거 반복학습까지 같이 올려드리죠. 그래서 일기도 어, 일 번부터 해서 줄줄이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일 반하고 일, 이 반하고 끝나고 만약에 일 반, 이 반 둘 다 끝났어요. 그러면은 일주일에 몇 개씩 하셔야 되느냐? 제가 이거를 제 맘대로 막 정하는 게 아니라 처음에는 이제 제 맘대로 정했죠. 정해서 여러분들을 이제 보-, 평범한 분들을 많이 많이 가르쳐보고 몇십 년을 가르쳐보고 이제 통계를 낸 겁니다. 처음부터 제 생각이 예상대로 해서 맞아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이제 반이 이렇게 반이 모이면 반이 좀 이렇게 좀, 어, 많이 하는, 열심히 하는 열심반이 있어요. 열심반이 있고 보통반이 있어요. 예. 이제, 어, 제가 젊었을 때는 상당히 열심반, 그러니까 반을 열 개 맡았더라면 전부 열심반으로 제가 만들었습니다. 젊었을 때 제가 막 활기가 넘쳤죠. 근데 이제 나이 점점점 들면서 뭐 인생 뭐 있어라는 생각 좀 드는 거예요. 뭐 젊었을 때 열심히 살지만 뭐 이렇게 사나 저렇게 사나 이래도 한 세상 저래도 한 세상인데 그냥 안 하는 것보다 낫지 않나 그런 분들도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제 나이 들면서 조금 보통반도, 예, 그 반 성향에 따라서 보통반 성향이다. 그럼 제가 좀 따라줬습니다. 옛날에는 보통반 성향이라도 제가 막 끌어올려가지고 열심반을 만들었고요. 그래서 열심반과 보통반으로 나눈다면, 어, 열심반은요, 이거를 몇 개씩 했느냐. 그러니까, 어, 초급, 초급 과정, 이제 일 반, 이 반이 끝나면 에이유랑 일기랑 또 뭘 하실, 뭘 하시냐면 단어 퀴즈 정도로 하시면 돼요. 예, 이거 세 개를 잘 따라오시면 돼요. 그랬을 때 열심반 정도면은 어느 정도 하느냐. 자, 에이유를, 에이유를 일주일에, 일주일 분량입니다. 그러니까 일주일에 두 번 하는 거죠. 일주일에 에이유를 사십 개 합니다. 예. 그리고 열심반, 예. 뭐 일기, 일기, 예를 들어서 네 개, 그리고 단어 퀴즈 단어 퀴즈 뭐 네 개 이런 식으로 하시는 거예요. 이게 열심반 분량. 보통반 분량은 에이유가 이십 개로 줄어들어요. 그리고 나머지는 같아요. 네, 일기랑 단, 단어 퀴즈는 같아요. 그래서 어, 그러니까 한 번 하실 때 대화를 열 개씩 하시는 거죠. 보통반은 일주일에 두 번이라고 보니까. 그리고 열심반은 일주일에 이십 개, 이십 개씩 외우는 거예요. 한 번 오실 때 이십 개씩 외우라 그래도 외워옵니다. 예, 외우세요. 왜냐하면 이게 막, 막 시작할 때 처음에 이렇게 외우세요 그러면 다 그만두실 거예요. 아마 못 하실 거예요. 그렇지만 우리가 기초를 잘 다졌어요. 일 반, 이 반이 상당히 기초가 튼튼하게 아주 옹, 철근 콘크리트 옹벽이 됩니다. 그래서 일 반, 이 반을 하신 분들은 그냥 해오라면 해오세요. 예, 그래서 제가 초기, 제가 젊었을 때에는 다 열심반이었어요. 제가 받는 모든 반이. 그래서 조금 느리, 늘어지려 그러면 제가 막, 예, 푸시를 했죠. 근데 심하게 푸시한 건 아니고 그냥 해오세요 그러면 해와요. <laughs> 예, 그래서 왜냐 실력이 되거든요. 예, 그래서 이렇게 해오셨었어요. 이렇게 해오셔서 이제 어, 그때는 이제 일기나 단어 퀴즈보다는 이제 다른 부교재 같은 거 시중에 나와 있는 부교재로 했지만 지금은 이제 여기 랄라 english 채널에서는 요거로 대체합니다. 그래서 일기나 단어 퀴즈로 해서 이렇게 하면은 이 분량을 다 소화를 하세요. 그리고 본인들이 뭐 잘한다고 생각하지도 않으세요. 예, 그래서 뭐, 뭐 당연히 하는 거겠거니 하고 서로들 해오니까 에너지가 잘 응축이 돼서 예, 어, 뿜뿜뿜뿜 잘 뿜어져 나왔죠. 그리고 이제 요즘은 이제 제가 보통반도 인정해 드립니다. 좀 힘들어요. 좀 깎아주세요. 그러면은 예, 그렇게 해서 하는데 뭐 대화 일주일에 이십 개 그리고 일기 네 개, 단어 퀴즈 네 개 정도로 이거 그냥 설명만 들으시는, 들으시는 거 아닌 거 아시죠? 예, 들은, 설명만 듣고 그만두시면은 뭐 백 개를 못 하겠습니까? 그게 아니라 외우셔야 되는 거죠. 외워서 한글을 보고 줄줄줄 할 수 있는 순, 순서대로 항상 그렇게 하셔야지만 삼 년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할 때가 힘들지, 처, 처음에 생각해 보셨죠? 네, 처음에 할 때가 힘들지 한 몇 번 하고 나서 익숙해지면은 그때부터는 별로 힘 안 들이고 아직까지 오셨잖아요. 네, 그래서 예, 그래요. 뭐 이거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은 어, 댓글로 문의를 주시면 제가 언제든지 대답해 드릴게요. 예, 그래서 제가 설명을 충분히 했다고 보지만 그래도 또 이제 입장이 달라지면 어, 뭐지 뭐지 하고 예, 궁금하신 게 있을 수가 있어요. 언제든지 질문 주세요. 그럼 제가 다시 또 동영상에 설명하든지 아니면 댓글로 설명하든지 해서 절, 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뭐냐, 지금은 일 반, 이 반 둘 다 끝난 게 아니라 이 반이 끝났어요. 이 반이 끝났으니까 지금은 이제 에이유만 하시면 돼요. 에이유를 하시고 계시다가 일 반이 끝나면 일기랑 단어 퀴즈까지 같이 하셔서 요만큼을 채우시면 된다. 그러니까 에이유를, 그러니까 대화죠, 대화. 대화를 이 반 끝났으니까 대화를 어, 열 개씩이라도 외워보세요. 그래서 일주일에 스무 개죠. 스무 개씩 외워보시고 점점 잘 되시면 스물다섯 개, 서른 개 이렇게 해서 늘려가시다가 일 반이 끝나면은 이, 이, 이거를 이제 나는 열심반 할래, 보통반 할래 해서 어, 결정을 하셔서 하시면 돼요. 그런데 일 반, 이 반 열심히 하신 분은 굳이 곧 보통반 하실 필요 없이 열심반 충분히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 해오시고, 네. 혼자 있을 때에는, 그러니까 오프라인이 좋은 점은, 오프라인 좋은 점은 오프라인은 내가 좀, 어, 이건 힘들지 않나 해도 만약에 한 반이 삼십 명이다 그러면은 막 이십오 명이 잘해오시면은 다섯 명, 느리작거리는 다섯 명도 같이 막 따라, 따라갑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막 등산이나 걷기 할 때 막 이렇게 뭐 산악회 같이 가면 막 내가 힘들어도 막 걷게 되듯이 같이 막 어울려서 합니다. 근데 이제, 어, 온라인 강의가 좋은 점도 많지만, 어, 설명도 여러 번 들을 수 있고 다시 또 따라 들을 수 있고 여러 번 좋은 점이 아주 아주 많지만 이제 한 가지 약점이 이거예요. 그러니까 친구들과 친구들이 막 나는 막 어리광을 피우는 거예요. 나는 어리광을 피우고 아 이건 너무 힘들어 못할 것 같은데 그러면은 혼자서 계속 축축 늘어줄 수 있는 거죠. 근데 그게 아니라 친구들이 막 스물다섯 명이나 모여가지고 막 으쌰으쌰 하면서 막 뭐 다 남들은 막 말없이 해온단 말이야, 숙제를. 그러면은 나도 모르게 아 해야 되나 보다. 어 하니까 되네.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예, 그렇게 해서 서로 시너지가 막 시너지 에너지가 막 넘쳐가지고 하게 되는데 이제 아직까지 분위기가 그랬습니다. 왜냐 제가 뭐 뭐, 뭐 말, 말을 잘했는지 아니면은 잘 끌고 나간지 모르지만은 그게 안 하시지 않아요, 절대. 예, 그래서 그리고 뭐 그만둘까 하다가도 막 하십니다. 막 이럴 그만둘까 하는 별로 없어요. 그만두실 분도 별로 없어요. 재밌으니까 오면. 예, 그래서 그렇게 됩니다. 네, 궁금하신 분은 궁금하신 점은 질문으로 또 어, 댓글로 질문을 또 해 주시고요. 그동안 여기까지 오시느라고 수고하셨습니다. 네, 그러면 에이유를 잘 따라해 주시면, 아, 에이유를 또 제가 조금 더 올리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